박사님 첫 그 영상 찍을 때 여쭤보고 싶었던 게 있는데, 물론 자기 자녀들을 이뻐하지 않는 부모는 없잖아요, 거의. 근데 요즘에 사실은 학교 이제 선생님들의 권위가 많이 땅에 이제 추락을 했어요.
네, 네.
결국에는 학부모의 잘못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게 자녀들에 대한 사랑이 너무나 지나치거나 어긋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거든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심리적으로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아, 그 부분 질문 아주 잘 해주셨거든요.
네,
사실 먼저 교권에 대한 예, 인권이 있거든요.
네,
선생님들에 대한. 그래서 제가 예전에 학교에서 인권에 대해서 교육을 해주세요라고 해서 강의를 학생과 그리고 선생님들에 대한 걸 동시에 진행을 했었어요.
음, 네,
그런데 이제 거기에 문제가 되는 것이 요즘 최근에도 뉴스에도 나왔다시피 어떤 게 있냐면요. 교장 선생님은 연세가 많으세요. 예를 들자면.
네,
근데 갓 들어온 선생님은 이제 이십 대거든요. 이러다 보니까 그 안에서 선생님들 사이에서조차 세대 간의 차이가 있고 또 문화 차이가 있어요.
음,
그러면서 이 젊은 선생님들은 이렇게 아이들 케어를 하다 보니까 에너지가 딸리고 소진되고 또 하나 그것을 잘 커버해 줄 교장 선생님, 교감 선생님 이런 분들도 필요한데 사실 이 안에 있어서는 교권과 인권, 교사에 대한 인권 그리고 또 학부모가 내 자녀를 사랑하지만 어느 적정선까지는 우리 자녀들이 학교 선생님의 말도 잘 따르고 배워야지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계속 내 자식만 이렇게 정말 뭐 왕의 디엔에이를 받았다 할 정도로 예, 이렇게 됐을 때 문제가 불거질 수밖에 없다고 보거든요.
아, 아, 정말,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까 질문하신 것처럼 사실은 우리가 너무 좋은 환경에서 내 자녀가 원하는 걸 우리 부모가 다 해줬을 때는 그 자녀가 어떨까요?
음,
발전하지 못하거든요.
네,
그래서 좀 더 좋은 환경이라 할지라도 예를 들자면 우리나라에도 시골 같은데 체험 프로그램이 많이 있으니까 가서 이렇게 벌레에도 물려보고 또 아니면 그게 힘들다고 하면은 폐교되는 학교에 가서 시골 생활, 전기가 들어오지 않는 데 가서 체험도 해보고 정말 극한 상황에서 아이들이 생존할 수 있도록 그래서 서로 친구의 소중한 개념도 알고 존중해주는 그런 좀 수업도 필요하다고 보거든요.
네.
예.